안녕하세요 여러분, 캐나다의 동휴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민 총정리 다섯 번째 이야기인 취업 후 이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일단 오늘 영상은 제가 조금 다른 포맷으로 시도를 해봤는데, 제가 더 많은 영상들을 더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기 위한 그런 노력이니 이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나눌 이야기는 바로 취업 후 이민인데요. 아마 캐나다에서 한국으로의 이민을 많이 알아보신 분들이라면 분명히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쉽게 얘기해서 취업을 통해서 어, 바로 캐나다의 이민을, 그 영주권 신청을 하는 것인데요. 사실 이 취업 후 이민은 이제 몇 가지 옵션들이 있어요. 그래서 몇 가지 세부 방법들이 있는데, 각 방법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은 것들을 오늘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특히 이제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 최대한 이렇게 현실적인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먼저 들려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렇게 신중히 먼저 잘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취업 후 이민을 잘 이렇게 준비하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그럼 그 몇 가지 세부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첫 번째가 한국에서 바로 캐나다의 고용주를 바로 찾아서 하는 취업 후 이민입니다. 그런데 이게 사실 현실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 여기에 빠져 있어요. 사실 이게 이제 뭐냐면은 엘엠아이라는 제도인데, 제가 이민 방법 총정리에 대한 예전 영상에서 잠깐 말씀을 드렸었는데, 쉽게 해서 이 엘엠아이라는 것이 뭐냐면은 캐나다에 있는 고용주가 내국인을 뽑으려고 뽑으려고 해봤는데 도저히 구할 수 없어서 외국인이라도 뽑게 해달라고 정부에 이렇게 승인을 받는 절차예요. 그런데 한국에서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이 어, 엘엠아이를 통해서 이렇게 취업 후 이민을 하신다고 하는데, 그게 사실 이렇게 생각처럼 쉽지 않은 게, 방금 말씀드렸던 사실 엘엠아이라는 제도는 캐나다에 있는 고용주가 먼저 이렇게 주도를 해서 본인이 정 못 찾아서 이제 한국에 있는 혹은 뭐 다른 나라에 있는 외국인을 데려오는 제도인데, 그렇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구인 광고 같은 게 나가기 전에 어떤 사람이 찾아서 나 엘엠아이를 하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건 서로 이렇게 정부에서 정하고 있는 의도랑 맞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렇게 뭐랄까 서로 어, 일종의 그런 계약을 하고 혹은 일종의 그 모종의 약속을 하고 시작하는 것인데, 제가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그 원래 엘엠아이 제도의 그 취지와 그리고 이제 실, 현실에서 많은 분들이 엘엠아이를 통해서 취업 후 이민을 하는 거를 그 제 과정을 잘 생각해 보시면은 그게 이제 뭔가 맞지 않는다는 거를 잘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도 물론 엘엠아이 제도를 통해서 할 수도 있죠. 하지만 방금 말씀드렸던 거는 아무래도 이제 한국에서 준비하시는 분들의 그런 케이스를 말씀드린 거고, 어찌됐건 엘엠아이라는 제도를 제대로 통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워크퍼밋을 받으셔서 캐나다에서 일을 하시게 되면 그 이후에 이민으로 연결하는 거는 이제 물론 직업마다 다 다르고 상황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일단은 대체적으로 이제 그런 흐름으로 해서 어, 영주권을 신청하실 수 있고요. 그게 이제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취업 후 이민을 위한 세부 방법 첫 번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방법은 오픈 워크 퍼밋을 통한 취업 후 이민입니다.
자, open work permit이 뭐냐면요. 방금 첫 번째 말씀드렸던 캐나다 고용주를 찾아서 엘엠아이를 받고 그 다음에 취업 후 이민을 한다는 방법은 사실 엘엠아이를 받는 순간 본인은 그 고용주하고만 일을 해야 돼요. 그거를 바로 Closed Work Permit이라고 하는데, 이것의 반대말로 open work permit은 즉 어떤 고용주에게나 오픈이 되어서 일을 할 수 있는 워크 퍼밋을 말해요. 그래서 사실 이 work, open work permit은 어, 엘엠아이라는 제도를 거치지 않고 어, 몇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뭐 어떤 것들이 있냐면은, 첫 번째 케이스가 이제 유학생으로 해서 오시는 분들이 이제 배우자가 있으신 경우에는 배우자분이 바로 워크 퍼밋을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skilled job을 통한 워크퍼밋을 받으신 분들의 배우자입니다. 사실 이거는 이제 결국에는 이 첫 번째 케이스를 통해서 워크퍼밋을 받으신 분들의 경우 배우자가 있으시면은 이제 그분들이 어, open work permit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케이스가 바로 워킹홀리데이라는 제도인데, 어, 워킹홀리데이 제도라는 것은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어, 한국과 캐나다에 서로 이렇게 조약이 되어 있는데 그걸 통해서 이제 삼, 만 삼십 세 미만의 젊은이들이 어, 일 년이라는 한정된 기간 동안 자유롭게 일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기회를 주는, 그러니까 이른바 이렇게 유스 청년들의 그런 교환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워킹홀리데이를 통해서 오시게 되면은 어, 이것도 결국에는 open work permit의 형태이기 때문에 어, 이걸 통해서도 취업 후 이민을 하실 수 있는데, 이거에 이제 가장 이렇게 큰 제약이 있다면 이거는 바로 이 워홀 비자가 일 년 제한이 있기 때문에 이 일 년 안에 모든 해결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일 년 안에 해결이 안 된다 그러면 결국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뭐 일 번에서 말씀드렸던 고용주를 찾아서 취업 비자를 받던 혹은 뭐 유학을 하던 그런 식으로 해서 어, 취업 후 이민을 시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엘엠아이가 면제되는 케이스들이 있는데, 사실 엘엠아이 면제가 되는 케이스들은 어, 제 생각에는 한국 분들 중에서는 그렇게 흔치 않은 케이스라서 오늘 이 이야기에선 자세히 드리진 않고 제가 밑에 설명란에 링크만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취업 후 이민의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세부 방법들을 살펴보면은, 첫 번째가 한국에서든 캐나다에서든 어디든 계시면서 캐나다에 있는 고용주를 바로 찾아서 엘엠아이를 통해서 워크퍼밋을 받고 그 후에 취업을 해서 이민을 하시는 방법. 그 다음에 open work permit을 받아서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유학생의 배우자로 오시거나 skilled work permit 소지자의 배우자로 오시거나 혹은 일 년 제한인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와서 이렇게 취업 후 이민으로 연결시키는 방법들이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엘엠아이 면제되는 케이스를 통해서 취업 후 이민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현실적으로는 이렇게 한국 분들이 해당되는 경우가 많지 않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위에 네 가지의 방법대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유학생의 배우자라는 거는 결국에는 큰 틀에서 보면은 이거는 유학 후 이민을 이용한 한 가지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죠. 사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유학 후 이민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유학 후 이민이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부부이실 경우 본인의 배우자가 바로 일할 수 있는 워크퍼밋이 되기 때문에 본인이 공부를 하는 동안 배우자가 워크퍼밋을 통해서 좀 더 빨리 취업 후 이민을 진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거나 앞으로도 제 영상을 계속 찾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